모두 잊고 싶다. 나의 모든 기억들. 모두 깨끗하게 씻겨질 수 있을까?
아, 선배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진짜. 아, 뭐 사무직 하다 보면 다치기도 하고 그러는 거야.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진짜로.
코피.
커피. 아, 괜찮아요, 다 그래도 돼요. 원래 나쁜 비 이렇게 한 번씩, 예? 빼주고 그러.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이 기억 모두 지워버리고 싶다. 이 초농밀한 거품으로 피지, 각질, 블랙헤드까지도.
All clear. 회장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회장님! 이 기억 모두 지워버리고 싶다. 이 초농밀한 거품으로 피지, 각질, 블랙헤드까지도.
All clear.
진짜 그럴 생각은 아니었는데.
오늘 약속들 있나? 오늘 회식이나 하자고.
아, 좋습니다. 가시죠. 어? 하, 망했다. 차라리 초농밀 거품이 되어 사라져버리고 싶다. 피지, 각질, 블랙헤드와 함께 모두 지워져버려!
당신의 완벽한 워시, 우르오스 페이스워시.
젊은 사람이 어쩌다 저렇게 됐대요? 아니, 세수하다가 기억을 다 잃어버렸대. 아, 세수를 어떻게 했길래.